스무디나 요거트에 그냥 한 줌 툭 넣어서 먹으면 정말 간편하고 건강에도 좋잖아요, 냉동 블루베리. 저도 냉동실에 항상 쟁여두는 필수템인데요. 아마 많은 분들이 저랑 비슷하실 거예요. 그런데 혹시 여러분, 냉동 블루베리 봉지에서 꺼내자마자 바로 입으로 직행하시나요? 아니면 흐르는 물에 그냥 대충 헹궈서 드시나요? 오늘 이 질문이 생각보다 훨씬 더 중요하다는 걸 알게 되실 겁니다. 네, 바로 이 생각 때문이죠. 에이, 꽁꽁 얼렸으니까 세균 같은 거 다 죽었겠지. 공장에서 당연히 깨끗하게 씻어서 얼렸겠지 하고 말이에요. 근데요, 바로 그 믿음이 우리 건강을 위협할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럼 첫 번째 섹션에서는요. 우리가 가진 그 흔한 오해가 대체 뭐고 그 뒤에 숨어있는 진짜 진실은 또 뭔지 제가 하나씩 제대로 파헤쳐 드릴게요. 이게 사실 과정을 알고 나면 좀 충격적인데요. 대부분의 냉동 블루베리가 수확 후에 아주 꼼꼼하게 세척되는 게 아니고요. 그냥 물로 가볍게 한번 헹군 다음에 바로 급속 냉동으로 들어가는 경우가 많다고 해요. 그러니까 잔류 농약이나 흙, 심지어 눈에 보이지 않는 곰팡이 포자까지 그대로 얼려지는 거죠. 꼭 기억하셔야 할 게 냉동은 세균을 죽이는 게 아니라 그냥 활동을 잠시 일시 정지시키는 것뿐이라는 사실. 아니, 그럼 내가 먹는 냉동 블루베리 다 위험한 거 아니야? 하고 걱정되시죠? 다행히 그건 아닙니다. 자, 지금부터가 진짜 중요한데요. 우리 집 냉동실에 있는 블루베리가 어떤 종류인지 딱 확인하는 방법 바로 알려드릴게요. 자, 지금 바로 냉동실로 달려가서 블루베리 봉지 뒷면을 한번 봐주세요. 거기에 식품 유형이라고 쓰여 있는 곳이 있을 거예요. 거기에 뭐라고 적혀 있나요? 농산물인가요? 아니면 과채가공품인가요? 만약 과채가공품이라면 세척을 다 거쳐서 바로 먹어도 안전한 제품이에요. 하지만 농산물이라고 적혀 있다면 이건 말 그대로 그냥 씻지 않은 과일을 그대로 얼렸을 가능성이 아주 아주 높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농산물은 반드시 꼭 씻어 드셔야 해요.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어떤 농산물 제품에는 씻어서 드십시오라고 친절하게 써주기도 해요. 하지만 이런 문구가 법적으로 꼭 있어야 하는 의무사항은 아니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직접 식품 유형을 확인하는 습관을 들이는 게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만약 아무 표시도 없다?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네, 맞아요. 무조건 씻는 게 정답입니다. 안전이 최고니까요. 이게 그냥 제가 하는 이야기가 아니고요. 실제로 한국소비자원에서 시중에 팔리고 있는 수입 냉동 과일들이 얼마나 깨끗한지 직접 조사를 했습니다. 결과가 정말 놀랍습니다. 25개 제품을 검사했는데 그중 2개 제품에서 위생 상태를 알려주는 대장균군이 기준치를 훌쩍 넘어버린 거예요. 심지어 최대 허용치의 대여섯 배에 달하는 양이 나오기도 했답니다.
와, 우리가 깨끗할 거라고 믿었던 냉동과일의 배신이죠, 이건. 그럼 대체 어떻게 씻어야 할까요? 그냥 흐르는 물에 헹구면 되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아닙니다. 지금부터 가장 안전하고 효과적인 세척법 제가 제대로 알려드릴게요. 많은 분들이 하는 실수가 바로 이거예요. 꽁꽁 언 블루베리를 체에 받쳐서 흐르는 물에 씻는 거. 근데 이게 왜 효과가 없냐면요. 과일 표면이 꽁꽁 얼어 있으면 그 미세한 틈새에 낀 오염물질들이 꽉 잡혀서 빠져나오질 않아요. 그러니까 사실상 거의 안 씻기는 거나 마찬가지인 거죠. 그래서 이 2단계 세척법이 꼭 필요합니다. 진짜 간단하니까 잘 들어보세요. 첫 번째, 실온에 딱 10분에서 15분만 꺼내두세요. 표면에 얼음기가 살짝 녹아서 부드러워질 때까지요. 그리고 두 번째, 미지근한 물에 식초를 한두 방울 똑 떨어뜨려서 2, 3분 정도 담갔다가 가볍게 헹궈주면 끝! 어때요? 정말 쉽죠? 이렇게만 하면 잔류농약이랑 세균 걱정 진짜 확 줄일 수 있어요. 자, 이제 깨끗하게 씻는 법까지 완벽하게 마스터했으니 한 걸음 더 나아가 볼까요? 먹고 남은 블루베리를 가장 신선하고 또 안전하게 보관하고 해동하는 꿀팁을 알려드릴게요. 여기 나오는 내용은 정말 중요하니까 꼭 기억해 주세요. 특히 하지 마세요 하는 것들이요. 가장 좋은 해동법은 냉장실에서 천천히 녹이는 거고요. 급하다고 전자레인지에 돌리는 건 절대 안 됩니다. 영양소 다 파괴되고 그냥 죽처럼 물러져 버려요. 그리고 가장 위험한 행동, 바로 녹였다가 다시 얼리는 겁니다. 이러면 세균이 정말 폭발적으로 늘어날 수 있어요. 한 번 녹인 건 웬만하면 3일 안에 다 드시는 게 좋습니다. 자, 이제 안전하게 먹는 법은 다 아셨으니까 이왕 먹는 거 블루베리의 영양을 200% 끌어올리고 혹시 모를 위험까지 피하는 마지막 꿀팁까지 싹 다 알려드리겠습니다. 여기서 깜짝 놀랄 만한 사실 하나 혹시 아셨나요? 한 연구 결과를 보니까요. 블루베리는 얼렸을 때 항산화 성분인 안토시아닌 함량이 오히려 생과일일 때보다 무려 2.7배까지 높아진다고 합니다. 와, 제대로만 먹으면 냉동 블루베리가 영양면에서는 더 좋을 수도 있다는 얘기죠. 여러분, 블루베리 주로 뭐랑 같이 드세요? 혹시 우유랑 같이 믹서에 갈아 드셨다면 이제부터는 그러지 마세요. 우유에 있는 단백질이 블루베리의 그 좋은 항산화 성분 흡수를 방해한대요. 아깝잖아요. 대신에 바로 이 요거트랑 같이 드셔보세요. 요거트에 발효된 단백질은 오히려 흡수를 도와주니까 이건 뭐 최고의 짝꿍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건 정말 중요한 건강 정보입니다. 혹시 와파린 같은 혈액을 묽게 하는 약이나 항혈소판제를 드시고 계신 분 있으신가요? 그렇다면 블루베리를 드실 때 꼭 주의하셔야 합니다. 블루베리에 들어있는 비타민 K나 살리실산염 같은 성분이 약효에 영향을 줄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약을 복용 중이시라면 꼭 담당 의사 선생님과 먼저 상의한 다음에 드실지 말지 결정하셔야 합니다.
오늘 제가 길게 설명드렸지만 사실 이것 하나만 기억하셔도 됩니다. 냉동 블루베리를 드시기 전에는 무조건 봉지 뒷면에 식품 유형을 확인한다. 농산물인지 과채 가공품인지. 그리고 조금이라도 헷갈리거나 의심스럽다? 그럼 무조건 씻어서 드세요. 그게 가장 안전하고 확실한 방법입니다. 자, 이제 우리는 냉동 블루베리를 훨씬 더 똑똑하고 안전하게 즐길 수 있게 됐습니다. 그런데 문득 이런 생각 들지 않으세요? 어? 내가 당연하게 괜찮다고 생각했던 다른 식재료 중에도 혹시 이런 숨겨진 사실이 있지는 않을까? 하고 말이죠. 오늘 한번 여러분의 주방을 새로운 눈으로 둘러보시는 건 어떨까요?